어떤 곳인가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가 천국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많이 해요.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나름대로 천국에 대해서 체험하니까 그야말로 아름다운 것이더라, 좋은 것이더라, 또 찬양이 울려 퍼지고 어, 뭐 이런 것이더라 하고 이야기를 많이 하지요. 그런데 우리가 아, 천국에 대해서 성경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천국이 어떤 곳인가? 우리가 천국에 대해서 먼저 성경 이야기를 <clears throat> 우리가 아, 단어 개념을 보면은 예, 구약에서 히브리어로 천국을 예, 샴마임이라고 그래요. 샴마임이라고. 샴마임이라는 것이 예, 어디서 나오는 단어냐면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에 그 천지가 삼마임입니다. 하늘과 땅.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샴마임을 창조하시니라. 근데 그 이야기를 다시, 다시 또 이렇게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국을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천국을 누가 창조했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신약에 보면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은 우라노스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야기는 에, 바울이 삼층천을 체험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바울이 그때 예, 예, 이야기하기를 자기는 셋째 하늘에 갔다 왔다고 이야기해요. 근데 바울이 지금 천국을 체험하는 거지요. 근데 그 천국을 셋째 하늘을 우라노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그 우라노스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어, 삼층천 이야기하니까 오늘 보통 그렇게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하지만은 일반적으로 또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지요. 이 대기권이 첫 번째 하늘이고 우주가 두 번째 하늘이고 그 다음에 우주 밖에 영계가 세 번째 하늘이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는데 꼭 그런 것만 아니에요. 이제 그렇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이 그러면은 저 멀리 있는 것이냐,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천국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가까운 곳에 있어요. 이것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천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넓은 개념이에요. 오늘 우리가 여기 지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은 새 하늘과 새 땅에 관해서 이야기하지요. 새 하늘과 새 땅은 우리가 보는 이 하늘과 땅, 이, 이 하늘이 타락해서 더럽혀져서 망한다는 겁니다. 하늘과 땅이.
이 죄, 죄로 인해서 결국은 이 하늘은, 하늘과 땅은 멸망으로 간다는 거예요. 멸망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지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그렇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가 거기서 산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새 하늘과 새 땅은 우리가 이, 이 세상과 달리 전혀 새로운 것을 하나님이 다시 창조하냐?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이 하늘과 이 땅이 새롭게 된다는 거예요. 기존에 있는 이 하늘과 땅을 새롭게 하나님이 만드신다는 겁니다. 새롭게 다른 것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천국을 이야기할 때는 연속성과 불연속성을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서 죄적인 것은 천국에서는 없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아름다운 것, 이런 것은 천국에서 그대로 있는 겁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들 때에 기존에 있는 것을 가지고 새롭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적인 것, 우리의 이런 것은 없어지지만은 아름다운 것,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 가서도 어떻습니까? 아, 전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새롭게 만드는 겁니다. 거기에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거예요. 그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백성들, 천국 백성들이 우리가 거기서 살 곳은 바로 새 예루살렘이에요. 거기서 산다는 거예요. 천국은 무엇이 천국이냐 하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곳이 천국입니다.
아멘.
우리가 새 땅, 예루살렘과 새 땅에서 거기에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에서 거기에 새 예루살렘이 있는데 새 예루살렘에서 뭐라고요? 우리가 거기서 사는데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거지요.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그들은 하나님 백성, 하나님은 <clears throat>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 거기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면은 에덴 동산에서 타락하기 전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아담과 하나는 하나님과 함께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거니면서 공존했던 것이죠. 그런데 죄로 인해서 결국은 그 하나님, 그 에덴 동산 천국에서 추방이 되고 이제는 인간은 죄 가운데 살게 됐잖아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어떻게 한다고요? 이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들어서 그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가 거기에서 하나님과 같이 공존하면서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같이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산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갈 곳이 바로 어떤 곳이냐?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것을 소망하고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항상 알아야 될 것은 이 세상은 그럼 어떤 것이냐? 이 세상은 계속 죄로 인해서 죄가 더해져서 타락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멸망을 향해서 가잖아요. 그런데 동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한편으로 보면은 악이 서로 판을 치고 있지만은 동시에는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구원받는 백성들을 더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극과 극이 상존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라는 겁니다. 천국은 모든 것이 새롭게 변화된다고 그랬습니다. 이 세상이 다 새롭게 변화되고 사람들도 다 새롭게 변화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새롭게 변화돼야 돼요. 우리 마음이 변화되고 우리 생각이 변화되고 우리 삶이 변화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심히 부패하고 어리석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에게는 뭡니까? 고난이 따르고 어려움이 따르는 겁니다. 그런 고난과 어려움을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생각이 변하고 우리 삶이 변하고 우리 모든 것이 행동이 변하고, 그래서 이런 변화된 가운데서 천국 백성도 이 땅에서 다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천국은 하나님과 함께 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도 하나님과 함께 하실 때 그게 천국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궁극적으로 우리가 갈 곳은 모든 것이 다 변화된 곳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과 함께 가는 거니는 곳, 그곳이 바로 우리가 갈 천국이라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사는 이 땅이 천국이 되지 못하는 것은 에, 어떤 <clears throat> 이유인가? 그것 몇 가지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우리 자신을 돌봐볼 때 우리 자신이 불완전하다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 욕망과 죄로 인해서 사로잡힌 이런 타락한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결정하는데 결정해놓고 보면 나중에 어떻습니까? 후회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나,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는데 나중에 보면은 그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후회하는 경우가 있고 한탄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만큼 우리는 우리 자신이 불완전한 존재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한 우리는 죄로 인해서 또한 우리의 이런 이 죄적인 이런 욕망 때문에 우리 자신가, 우리 자신이 불완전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천국을, 천국을 누리며 살 수가 없는 거죠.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우리 주변에는 모든 이런 어, 인간의 불완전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천국이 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모든 관계를 보면은 여러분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전한 부부관계는 없어요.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완전한 이웃과의 관계는 없습니다. 이런 모든 관계가 다 불완전한 관계예요.
그러니까 서로 부딪히고 여러 가지 서로 싸우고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런 부딪히고 싸우는 이런 관계 속에서는 괴롭고 힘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곳에서는 그래서 천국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웃과 관계 속에서 이런 불안정한 관계 속에서 문제 속에서 살아가면서는 천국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그 천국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이런 환경이 불완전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환경을 다 돌이켜보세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 이런 것도 불완전한 환경 속에서 이런 재앙입니다. 지진이 일어나고 천재지변이 일어나는 것도 모두가 다 불완전한 환경 속에서 온 겁니다. 죄로 인해서 타락한 이런 우리가 사는 환경은 다 불완전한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결코 우리가 천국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을, 궁극적으로 행복을 주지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행복을 주지 못하는 것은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럽니다. 결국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는 것이 많은 것을 가지고 많은 것을 누렸다 하더라도 죽음은 우리가 어떻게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그래서 항상 뭡니까? 이 세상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더 나은 것을 소망하게 되어 있어요. 더 나은 것, 천국을 소망하면서 사는 것이 인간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이 세상이 다 불완전한 것을 우리가 다 경험하고 살기 때문에 더 나은 것을 소망하면서 더 나은 것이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천국을 소망하면서 사는 것이 인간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이 세상에 살면서는 죽음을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살면서 항상 우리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천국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이 왜 오셨습니까? 우리가 불안하고 두려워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게 오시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에게 모든 이런 다시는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근심과 불안과 걱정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바로 평안을 누리게 되고 소망을 누리게 되고 항상 그런 기대 속에서 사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신 게 바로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 있는 사람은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삶의 상경이 어떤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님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 삶이 기쁨 있는 것이고 행복한, 행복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대하는 천국은 그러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먼저 천국은 모든 환경이 완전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한편으로 보면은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들 때에 우리 인간이 여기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인간이, 인간을 위해서 만들어줬어요. 그런데 결국은 죄로 인해서 타락해서 우리가 이 여러 가지 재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더 <clears throat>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이 환경을 보면은 우리가 겨울에 대해서 설경을 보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가을이 되고 오색창연한 단풍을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이에요. 우리가 한편으로 보면 그럼 뭐라고 그럽니까? 아, 이것이 천국이구나. 아름다운 그런 이 산수광산을 보면서 이것이 천국이구나. 우리가 그렇게 감탄하면서 생각을 가집니다. 그런데 천국은 이것보다 더, 더 나았고 더 좋은 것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죄가 없어지니까 더 아름다운 것이고 더 멋있는 그런 곳이 된 것이 바로 천국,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십일 장 육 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천국에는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산다는 겁니다. 표범이 암염, 염소와 같이, 같이 누운 거예요. 그리고 사자와 이 살찐 짐승이 같이 어린아이에서 이에 이끌려간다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곳에는 평화가 있는 것이고 거기에는 안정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가는 천국에는 평화가 있는 것이고 안정이 있는 것이고 거기는 기쁨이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볼 때는 이 약육강식의 세상이에요. 동물 세계도 마찬가지고 인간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천국의 모습은 거기는 평화가 있는 것이고 거기는 안정이 있는 것이고 거기는 안식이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완전한 천국, 완전한 환경이 천국에서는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갈 천국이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우리는 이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모든 인간관계가 완전한 사랑의 관계로 바뀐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의 관계가 있을 때에 그 관계 속에서 우리는 천국을 경험합니다. 다툼이 있고 분쟁이 있는 곳에는 천국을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 가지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사랑 관계가 되는 겁니까? 마음과 마음이 만나야 됩니다. 서로 진심이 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과 관계 속에서 뭡니까? 천국을 경험하는 겁니다. 천국을 경험하기 위해서 여기서도 우리가 좀 훈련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회로 모이라고 한 이유가 뭡니까? 교회로 모여서 모임을 통해서 우리는 뭐예요? 서로 나눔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모임을 통해서 나눔이 있으면 그 나눔을 통해서 상대편을 알게 되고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상대편을 알고 이해하게 되면 그 관계가 사랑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자들과 같이 그렇게 하지 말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모이기를 힘쓰라고 그런 겁니다. 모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임에서 나눔이 있어야 돼요. 나눔을 통해서 뭡니까? 서로 상대편을 나누는 거예요. 아픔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고 그러면서 서로 이해하고 그러면서 그 관계 속에서 사랑의 관계가 형성되는 겁니다. 사랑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뭐냐면은 거기서 바로 천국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로 모여서 사랑의 관계를 나누면서 천국을 경험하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로 많이 모여서 같이 나누고 같이 교제하고 이것이 여기서 천국을 경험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완전하게 이루어진 것이 천국이에요. 우리가 같이 모여서도 사랑의 관계 속에서 천국을 누리는데 우리가 가는 그 천국에는 완전한 이런 사랑의 관계가 거기서 누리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사랑의 관계가 있을 때 거기서 바로 행복이 있는 것이지요. 거기에 삶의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갈 천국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천국은 혼자 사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은 함께 사는 공동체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나누고 그러면서 함께 나누는 공동체, 이것이 천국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로 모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멘.
서로 사랑을 경험하도록 하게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혼자 할 수가 없어요. 교회로 모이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교회로 불렀습니다. 교회로 모여서 여기서 천국을 경험하도록 하는 겁니다. 서로 나누고 사랑하며 그런 가운데서 천국을 경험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천국에 가면은 궁극적으로 우리 자신이 완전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이런 죄적인 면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완전한 인간이 된 겁니다. 마음속에 죄의식 같은 게 없어져요. 사람이 죄를 지면은 죄의식이 있습니다. 죄의식이 있으면은 그 삶이 평안할 수가 없는 거지요. 항상 불안하고 근심하고 걱정, 걱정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셰익스피어의 거기에 그 이야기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왕비가 자기 정부하고 둘이 <clears throat> 모의해가지고 자기 남편을 죽입니다. 그런데 남편을 죽였으니까 어쩝니까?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지요. 잠을 잘 수가 없어서 왜 그렇게 된가? 내가 이 피를, 내 손에 피를 묻혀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아, 손에 피를 몇 번이고 씻습니다.
그런데 씻어서 씻어도 손에 피가 안 없어져요. 그러면서 고백하는 말이 뭡니까? 내가 손에 피를 묻혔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이렇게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근심하구나. 이것이 인간의 죄인의 모습이에요. 내가 죄를 지면은 근본적으로 마음의 죄의식이 사로잡혀서 항상 불안하고 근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것이 불완전한 인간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살인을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수많은 이런 죄악 속에서 우리를, 그것이 우리를 불안하고 근심하게 하는 겁니다. 이런 불안과 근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는 마음의 평안이 있을 수가 없고 천국이 있을 수가 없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요, 아니 그 사람은 예수 안 믿는 사람에도 불구하고 잘 먹고 잘 살더라는 거예요. 그거이 뭐냐면은 여러분, 사람에게는 양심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마음이 마음이 굳어지면은 감각이 없어집니다. 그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은 마음에 문둥병이 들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바울서신에 보면 양심이 하염해졌다 그런 이야기 나오잖아요. 여러분, 문둥병은요, <clears throat> 신경, 신경이 마비되어 있기 때문에 뜨거운 곳을 집어도 자기가 뜨거운 줄 몰라요. 그러니까 손가락 발가락 다 없어진 겁니다. 감각이 없어진 거예요. 마음에 이미 그 죄로 인해서 굳어진 사람들, 양심에 하이 맞은 사람들은 죄를 져도 죄의식을 못 느끼기 때문에 같은 죄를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그 굳어진 양심이 풀어진 거예요. 마음이 풀어진 겁니다. 그래서 거의 마음에 문둥병 걸렸던 것이 차근차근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떠냐? 죄에 대해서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짓말을 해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거예요. 마음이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 우리가 이 죄에 대해서 민감하면 민감할수록 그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죄의식이 항상 다른 사람보다 크게 느껴질 때예요. 여러분은 그만큼 하나님의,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멘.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clears throat> 천국에 가면은 더 이상 천국에는 죄가 없는 것이다. 그곳에는 마음이 평안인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천국에 가면은 더 이상 죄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는 고민할 것도 없고 슬퍼할 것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자기 아버지가 장애인이었는데 천국에 가니까 환상을 통해서 천국을 이렇게 경험하니까 자기가 못 알아볼 정도로 아버지가 거룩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장애를 안고 있는 사람들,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천국에 가면 완전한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신도 천국에 가면 어떻습니까? 이 죄적인 것이 없어지고 우리가 거룩한 모습만 남게 됩니다. 거룩하고 경건한 모습만 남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우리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천국을 소망하면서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삶이에요. 우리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이루게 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천국은 어떤 것이냐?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이다. 우리가 사는 모든 환경이 다 완벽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지진도 없고 더 이상 질병도 없고 더 이상 고통도 없는 그곳이 우리가 갈 천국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모든 인간관계가 사랑의 관계, 진정한 사랑의 관계라는 겁니다. 이웃과의 관계, 모든 관계 속에서 서로 존중하고 서로 이해하고 그런 가운데서 진정한 사랑의 관계가 이루어진 것이 바로 천국이라는 겁니다. 오늘 사절에서 말씀하는 것 같이 더 이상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 고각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이런 슬픔이 더 이상 없는 것이 바로 천국이라는 겁니다. 사랑의 관계 속에 있으면 이런 더 이상 슬픔이나 애통하는 것, 고가는 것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는 더 이상 죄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의로운 존재가 되는 겁니다. 의로운 존재가 되어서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살게 된 겁니다. 항상 감사하면서 찬송하는 삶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야기하잖아요. 천국에 보니까는 거기는 이 세상에 들을 수 없는 그런 찬송이, 엄청난 찬양이 있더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 찬양을 노래하면서 우리가 누리면서 살 것이 바로 천국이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보면 삶이 나름대로 어떤 삶입니까? 여러 가지 아픔도 있고 여러 가지 고통도 있고 여러 가지 슬픔도 있고 여러 가지 애로도 많이 있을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천국을 위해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받는 사람, 천국 백성으로 선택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갈 곳은 바로 이 천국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천국을 바라본다면은 우리가 지금 삶이 힘들고 어렵을지라도 얼마든지 이것을 견디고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천국에 소망 있는 사람들은 현재의 삶이 잠깐일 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여기에 더 이상 연연하고 슬퍼하거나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소망 있는 사람들은 현실의 아픔이나 현실의 어려움을 얼마든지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아멘.
천국에서 있는 삶, 천국을 기대하고 있는 삶은
아멘.
현실에 대해서 놀라운 힘과 능력을 가지고 이겨낼 수 있는 이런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바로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사랑하면서 천국을 소망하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